오늘 본문 말씀은 부모님에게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우리나라가 유교 문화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부모 경공에 대한 말씀을 전하면서 어려운 부분은 저도 잘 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도분들 중에서는 이미 아버님, 어머님이 천국으로 가신 분도 또 있고, 그리고 성도분 중에서는 부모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틀어져 버려서 오늘의 주제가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제가 말씀을 전하기 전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과 생명과 위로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육 장 일 절을 보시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부모를 공경한다라는 것은 부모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따른다라는 의미입니다. 순종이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존경심을 가지고 주의 깊게 마음에 새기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주의 깊게 듣고 마음에 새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나라 말도 이해가 되지만 육 장 일 절의 말씀을 영어로 보면 훨씬 더 잘 이해가 됩니다. 어린이들아 이렇게 하면서 어린이들은 어린 아이들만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자녀들아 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부모님께 순종하라 라는 그 표현이 나오는데 이거는 명령문이죠. 그러니까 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표현이 아니라 명령문으로서 부모님께 순종해라. 그런데 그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어떤 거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냐면 주 안에서라는, 주 안에서라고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영어 단어 for가 나오는데 여기서 for는 이제 뭐를 위해서가 아니라 왜냐하면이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옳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영어적인 표현으로 이거를 다시 말씀을 드리면, 자녀들아, 부모님께 꼭 순종해라. 주 안에서 꼭 이거를 해라. 왜냐하면 이것이 옳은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하고 사람된 옳은 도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육 장 이 절에서는 육 장 이 절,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거는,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공경하라라는 단어의 원어의 뜻은 무겁게 여기다, 소중하게 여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경하라, 여기서 말하는 공경하라는 것은 부모님을 삶의 무게감 있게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단순히 예의적인 차원에서가 아니라 행동과 태도에 의해서 존귀함을 드러내라 라는 것인 것이죠. 이 일을 우리는 부모님이 연세가 많이 드시던 드시지 않든 간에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부모님을 부양하고 보살피는, 보살펴야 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죠. 부모님을 보살피고 부양한다라는 것은 마음으로만 하는 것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재정적인 지원도 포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은 수익에서 지출할 부분을 먼저 다 제하고 부모님을 도와드리려고 하면 어렵죠. 생활이 쪼들리고 나가야 될 결제 금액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것을 원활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십일조처럼 우리가 얻은 수익에서 먼저 제하고 십일조를 드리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부모님께 경제적인 지원을 하는 것도 미리 제하고 나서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어린 시절부터 가르쳐야 합니다. 알려주어야 합니다. 자녀가 아직 뭐 용돈을 받아서 쓰는 입장이고 뭐 아르바이트를 하는 것도 아니고 회사를 다니는 것도 아닌데 벌써 그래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어버이날은 지났지만, 오월 팔일은 지났지만 어버이날 선물, 그것이 크든지 작든지 우리 자녀들로부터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합니다. 아이들은 불만이 가득할 수 있죠. 용돈도 적은데 어, 이것을 하라고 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이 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어렵게 돈을 모아서 또 선물을 드리면 됐지, 무슨 우리 사이에 부끄럽게 카드를 쓰려고 하냐, 카톡으로 합시다 우리, 이렇게 우리 자녀들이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님께 감사의 선물을 드리는 것, 그리고 감사의 카드를 드리는 것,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알려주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영적인 훈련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연세가 지극하신 목사님은 결혼을 앞두고 이제 인사를 하러 청년들이 찾아오면 청년들에게 꼭 하는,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은 무엇냐면 결혼을 하고 나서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청년들은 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데 하는 어, 반응을 하는 어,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당수 많은 청년들은 전혀 생각해보지 않았던 일이라 당혹스러워 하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에게 그게, 그게 마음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지원을 하는 자녀에게 이렇게 축복한다라고 성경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보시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에게 잘 되는 것, 형통함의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잘됨과 형통함이 부모가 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자녀된 우리들이 내가 부모님한테 이렇게 잘했는데, 부모님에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했는데, 내가 대학생 때부터 청년 시절부터 부모님한테 이렇게 잘했는데 왜 부모님은 나한테 이것을 주시지 않는가? 이런 불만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적인 원리에 있어서는 그 축복을 그 부모님이 준다고 말하고 있지 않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필요에 따라 그 자녀에게 넉넉하게 풍성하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는 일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여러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을 보시면 이해하기 쉽게 쉬운 성경 버전을 가져왔습니다. 믿는 사람은 자기 친척, 특히 가족부터 잘 돌봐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잠언 십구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자기 아버지를 구박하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식은 수치와 부끄러움의 자식이다. 요즘 들어서 이제 부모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어 이제 젊은 부부들 사이에서 뭐 저를 포함해서 있는 것 같습니다. 시대가 빠르게 변하다 보니까 스마트폰 사용이 필수가 돼버렸죠. 간단한 검색뿐만이 아니라 인터넷 뱅킹, 예전에는 텔레뱅킹으로 했잖아요. 텔레뱅킹도 하고 컴퓨터에 가서 피씨로 어, 인터넷 뱅킹을 했는데 요즘은 핸드폰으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잃어버리면 교통카드뿐만이 아니라 불편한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어르신들은 이게 좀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은 익숙하지가 않고 카톡을 보내는 것도 익숙하지 않으시고, 카톡을 받는 거는 이제 괜찮은데 이게 보내고 뭐 사진 이렇게 하는 거 익숙하지 않으시죠. 이런 현대 문, 문명에 익숙하지 않는 부모님을 보면 답답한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제출할 때, 동사무소를 가실 일이 있을 때 어, 부모님들이 이거를 잘 하시지 못하시니까 설명을 우리 자녀된 분들이 하시는데 이 부모님들은 이거를 잘 이해하지를 못하시죠. 그래서 어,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과 함께 뭐 동사무소도 같이 가시고 병원도 가시고 이런 일들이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면 부모님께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지만 마음이 참 힘듭니다. 회사에서 조퇴를 하고 가셔야 되는 것도 있고 결석계를 내서 회사 일을 쉬고 아버님이나 어머님 일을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불편함이 있는다 할지라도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해라. 불편해하지 말고 지적하지 말고 그것을 기쁨으로 하라라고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시기도 하고, 부모 공경은 결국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경외하는 삶으로 확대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을 생각하면 요즘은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생각하기는 생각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살아가실 날들이 많지가 않아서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된 우리가 우리 부모님께 더 잘하고 싶어도 더 잘해드리고 싶어도 이제는 남아있는 날들이 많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우신데 또 쉽게 생각하시면 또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친절하고 편안한 말투로 전화를 드리고, 그리고 그 전화도 가능한 좀 자주 드리고, 그리고 좀 상황이 좀 괜찮으시면 재정적인 지원도 넉넉히 하시는 것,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께 궁극적으로 해야 될 일, 부모님께 구원의 선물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녀로서 우리가 부모님께 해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자 효도입니다. 하지만 부모님과 여러 좋지 않는 상황으로 부모님께 사랑을 드리고 존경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자녀 사이가 여러 이유로 여러 상황 가운데 나빠지고 틀어져 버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부모님의 권위를 무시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잘하고 싶었는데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제대로 사랑하는 것인지를 배우지를 못해서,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제대로 사랑하는 것이, 것임을 표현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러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자녀를 신앙적으로 양육해야 하는지 잘 몰라서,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서, 입안에 풀칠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랬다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의 속마음은 그렇지는 않은 것이죠. 이 시간 우리가 잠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